티라노 쫓아와봐. <laughs> 야, 간만에 입어보는 공룡 옷입니다.
이거 아빠.
어?
근데 이거 영상 유튜브에 업로드 못해.
응. 왜?
번호판.
어?
번호판 모자이크 해야 돼.
아, 괜찮아요. 가봐. 어휴, 아파트 주차장에 둘리가 나타났습니다. 둘리.
이게 어떻게 해야 들리야.
야, 파란 공룡 둘리 아니야?
코가 하얀색이어야지.
어?
코가 하얀색이어야지 졸리지.
둘리 같은데, 둘리? 어흥 한번 해봐. 어흥. 어디로 가?
졸리가 왜 어흥을 해.
응?